와, 쏘렌토다. 오빠, 오빠.
응?
쏘렌토는 왜 이렇게 감가가 안 되는 거예요?
응. 쏘렌토?
네.
근데 뭐 여기 지금 쏘렌토뿐만이 아니고 여기 뭐 스포티지, 여기 니로잖아.
네.
이렇게 보면은 얘네 다 감가 안 되는 차들이야. 근데 아무래도 국산으로 봤을 때는 뭐 기아뿐만이 아니고 현대 기아가 감가폭이 되게 적은 이유가 인기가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찾으니까 찾는 만큼 회전이 빠르잖아.
음.
감가를 많이 시키지 않아도 차가 잘 팔리거든. 그런 이유가 크지.
아, 근데 국산차가 현대기아만 있는 게 아닌데 왜 그 두 브랜드만 인기가 많은 거예요?
그렇지. 뭐 국산차가 현대기아만 있는 게 아니고 르노도 있고 KG 모빌리티 뭐 여기도 있고 쉐보레도 있고 크게 보면 5가지 있는 건데, 현대기아가 제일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그동안은 수리비가 저렴하다. 그리고 수리가 빠르다. 이 부분에서 엄청 좀 높은 점수를 받았던 거거든.
음.
그게 계속 이어지는 거야.
근데 오빠 차도 지금 싼타페잖아요.
그렇지. 내가 뭐 현대 산타페지.
두 달째 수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 내가 뭐 자가용을 산타페 하이브리드를 타고 다니잖아. 근데 지금 내 차가 수리 <laughs> 들어간 게 이제 2달째 접어들고 있단 말이야. 국산차 치고 굉장히 수리가 오래 걸리는 거지. 근데 요즘에는 이 현대기아도 최근에 센터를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품이 없어. 근데 부품이 왜 없냐 하면 그 이유도 충분히 납득은 가는데, 지금 현대기아 같은 경우가 국내에서만 인기가 있는 게 아니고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국내 시장보다 해외에서 차를 한 10배 정도 더 많이 팔거든? 근데 부품이 국내에서 만들 거 아니야. 근데 지금 국내에서 판 차보다 해외에서 판 차가 많으니까 이 부품이 국내에만 뿌릴 수 없고 해외에도 충분히 나가줘야 되잖아. 그래서 현대기아가 글로벌 시장에서 차를 많이 팔기 시작하면서 부품이 예전만큼 빠르게 안 와.
음. 그러면 현대기아도 예전만큼은 메리트가 큰 편이 아니네요.
내 생각에는 내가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내가 국산차 왜 타지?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하거든 지금.
어.
그리고 부품 가격도 많이 올랐어 이제는. 이제 신차를 사도 산타페인데 오일 쿠폰조차 안 주더라고. 그 오일 교환해 주세요 이러고서 난 당연히 이게 공짜일 줄 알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결제하래. 근데 16만 얼마인가를 내가 결제했단 말이야. 야, 국산차에 1.6 엔진 넣고선 16만 원 받는 게 맞나? 내 이 생각이 또 들더라고. 부품가도 예전만큼 막 이렇게 싸지도 않은 것 같아. 응.
그러면 차라리 국산 다른 브랜드에서 감가 많이 되고 탈만한 차 오늘 찍어볼까요?
다른 브랜드에서 차라리 이럴 바에는 감가라도 많이 된 차?
예.
그래, 그러면은 뭐 현대기아를 제외하고 나머지 브랜드에서는 감가가 꽤 많이 다들 진행이 되니까 어차피 지금 어떤 차를 센터에 넣어도 빠르게 이제 수리가 되고 되게 저렴하게 수리할 수 있다 뭐 이런 시대는 거의 끝난 것 같아. 거의 비슷비슷해진 것 같으니까 차라리 그런 차를 보러 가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르노 삼성의 중형 세단 감가 왕으로 불리는 모델이죠. SM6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차의 내용이 꽤 괜찮아요. 주행거리도 많지가 않고 현재 주행거리 7만 킬로대예요. 실내에도 추가 옵션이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파선까지 추가 옵션을 올려놓은 모델이에요. 뭐 특별히 큰 사고도 없는 모델인데 만약에 이 내용을 현대기아로 딱 가져가는 순간 차 가격이 적어도 한 1000 초반, 1000 중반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 모델 800만 원대, 감가도 좋고 차량의 현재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르노 삼성의 SM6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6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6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 한 군데 있는데 교환 부위는 운전석 앞쪽 도어 이 부분만 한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모델이고요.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SM6 2.0 가솔린 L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이 중형급 세단치고선 굉장히 좀 예쁜 디자인을 사용하기로 유명했었던 모델이죠. 지금 봐도 디자인 완성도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요. 저는 그런 생각 가끔 하는 게 중형 세단 중에서는 SM6 그리고 SUV 그 중에서는 중형급은 QM6 이 두 대가 중고차에 만약에 없었으면은 좀 저렴하고 가성비 나오는 차를 사시려고 하는 분들은 과연 뭘 샀을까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차도 깨끗하고 충분히 옵션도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도 많지가 않지만 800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주간주행 등이 예쁘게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dark gray 쥐색 바디인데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투톤 바디 컬러 효과를 낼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는 패밀리 인테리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추가 옵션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S링크2가 들어가면서 DIS 저 부분도 추가 옵션이거든요. 그리고 사운드 패키지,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ambient light. 그러니까 옵션을 빼면서 내용 좋게 저렴하게 나온 모델이 아니고 옵션이 충분히 들어가면서 내용도 좋은데 차량의 매물 가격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모델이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체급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2열도 블랙 시트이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는 뭐 손쉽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관리 상태도 꽤 괜찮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2열에서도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이지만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다 보니까 개방감도 좋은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모델이 아니에요. 여행용 캐리어 한 2개 이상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트렁크도 깔끔한 모습 이렇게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전면부 디자인 못지않게 리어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놨죠. 지금 봐도 차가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디자인이고 GDE 가솔린 엔진 사용하는 모델이고요. SM6가 또 한 가지 생각보다 괜찮은 게 연비가 괜찮아요. 옆쪽에서 보시면은 지금 공인 연비, 복합 연비로 봤을 때는 12km, 가솔린 엔진 사용하는 2.0 중형 세단 중에서는 공인 연비가 굉장히 잘 나오는 모델 중에 한 대고, 고속 연비는 14.4km까지 찍히는 모델이거든요. 연비도 크게 부담이 없는 모델이다 보니까 매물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고 차량의 유지 비용도 그렇게 큰 부담을 느끼실 수는 없는 모델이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사운드 패키지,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 휴대폰 연동 가능한 S링크2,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에코 버튼, stop and go, DIS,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76,273km, 7만 킬로대고요. 자, 우리가 어차피 중고차에 접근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 그리고 신차가 대비 감가죠. 그 부분을 가장 훌륭하게 채워줄 수 있는 모델 중에 한 대가 저는 이 세단 라인업에서는 SM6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차량의 내용 대비 가격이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다 보니까 최대한 가성비 나오는 차를 찾고 싶다, 이런 분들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가격은 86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